이렇게 5초간 했으면 다시 90도로 올려서 쭉 늘려준다 라는 느낌을 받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광배 쪽이 쫙 늘어나는 느낌이 들면서 시원해질 겁니다. 안녕하세요 페인 여러분, PAIN LAB입니다. 얼마 전 승모근에 보톡스를 맞는 내용에 대해서 다뤄봤었습니다. 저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승모근 모양 때문에 맞는 분들이 꽤나 계시더라고요. 오늘은 이쪽 승모근이 부각되게 보일 만한 원인들을 알아보고 운동 스트레칭을 배워보겠습니다. 그 전에 승모근의 모양을 먼저 볼게요. 승모근은 후두골부터 흉추 12번까지 모두 붙어있고 날개뼈를 어느 정도 감싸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 상부 승모근, 이쪽 근육이 보기 싫어하는 근육이죠. 여기 상부 승모근이 부각되어 보일 수 있는 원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 어깨가 굽은 라운드숄더, 그리고 등이 뒤로 굽은 분들, 이런 분들은 이쪽이 부각되어 보입니다. 또한 광배근이 너무 발달이 돼서 견갑골을 내리는 경우 승모근이 더 축 처지게 보일 수 있습니다. 사실 전거근이나 견갑하근 등 여러 가지 원인들이 다 결합되어 있지만 복잡하니까 그냥 세 가지 정도로 보는 겁니다. 라운드 숄더는 이쪽에 소흉근 스트레칭을 해주면 조금 도움이 되고, 흉추가 구부정한 후만인 분들은 등 펴는 운동을 해야 되겠고, 견갑골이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인 광배근 곽인장 경우는 광배근 스트레칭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소흉근 스트레칭은 이 영상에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세 번째 원인에 대해서만 운동 스트레칭을 알아볼 겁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일자 쇄골에다가 승모근이 없는 직각 어깨를 바라시죠. 이 사진은 브록 레스너 사진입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바라는 일자 쇄골이죠. 근데 일자 쇄골인데도 승모근이 엄청 튀어나왔습니다. 브록 레스너의 승모근의 비결은 물론 승모근이 많이 발달된 것도 있지만 광배근의 발달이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 보이는 광배근은 간접적인 방식으로 날개뼈를 아래로 당기는 역할을 해줍니다. 광배근은 견갑골에 직접 부착하진 않기 때문에 어깨를 직접적으로 당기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팔을 움직일 때는 기본적으로 승모근이 어깨 관절을 통해서 팔을 지지해주게 되는데요. 광배근 역시 상완골에 붙기 때문에 광배근 운동은 팔에 영향을 미치고 대부분 승모근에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한마디로 광배근과 승모근은 서로 협응할 수밖에 없는 관계이죠.
광배가 과긴장을 하게 되면 상완골을 아래로 당기게 되고 상완골과 붙은 견갑골도 영향을 받아 아래로 끌어내려지게 됩니다. 때문에 상부 승모근이 부각되어 보일 수 있는 거죠. 이처럼 광배근이 많이 발달한 분이나 과긴장이 있는 분들은 날개뼈가 아래로 내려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어깨가 내려가고 승모근이 튀어나와 보입니다. 흔히 등 근육이 키워져야 자세가 바르게 된다 라고 말씀하시죠? 맞습니다. 실제로 등 근육이 매우 중요합니다. 등 근육하면 광배근이 대표적으로 떠오를 거예요. 헬창분들은 승모근이 나오거나 말거나 신경 안 씁니다. 근육만 많아지고 발달되는 게 좋은 거죠. 하지만 그 불균형이 너무 과도해지게 되면 심미적으로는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아까 그냥 넘어간다고 했는데 round shoulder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승모근이 튀어나오는 또 다른 유형으로는 round shoulder가 있는데요. 이쪽 오구돌기에 붙는 소흉근이 단축이 되게 되면 날개뼈가 이렇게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오구돌기에 붙는 게 소흉근뿐만 아니라 오구완근, 이두근 등이 있는데요. 이 근육들이 단축되게 되면 날개뼈가 앞으로 기울어지게 되고 어깨가 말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상대적으로 승모근이 부각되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이 내용은 자세하게는 이 영상 여기에 정말 자세하게 나옵니다. 세 번째는 흉추가 구부정한 분들. 광배근이 발달이라고 할까? 발달보다는 문제가 있는 분들의 특징은 등이 구부정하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흉추가 전체적으로 다 굽게 되고 요추도 뒤로 밀리게 되고 골반도 뒤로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목은 더 나가고 무게중심을 맞추기 위해 어깨는 더 말릴 수밖에 없습니다. 등이 뻐근하고 가동성이 떨어지니까 오히려 등 쪽을 덜 움직이려고 하고 그 움직임을 경추가 더 움직이거나 요추가 과운동성을 형성할 수 있는 거죠. 때문에 목도 아프고 허리도 불편하고 등은 당연히 불편할 수밖에 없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통 승모근이 튀어나오는 거는 상부 승모근 쪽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승모근 스트레칭을 많이 강조하시는데요. 꼭 틀렸다는 건 아니지만 다른 문제들도 많기 때문에 너무 과도하게 스트레칭을 해주게 되면 이 근육에 장력이 걸리면서 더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근육을 강화해서 등 근육을 키워주게 되면 적절하게 발달하면서 균형 있게 보이실 수 있습니다. 근데 광배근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팔의 이동 때문에 승모근이 더 돋보일 수 있다.
두 번째는 흉추가 구부정해지고 흉추의 가동성이 떨어지면서 어깨가 round shoulder가 되면 이쪽 승모근이 보기 싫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걸 해결해 준다면 승모근이 덜 부각되어 보이겠죠. 아무튼 이걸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운동 스트레칭을 알려드릴 겁니다. 한 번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편하지만 무리하게 하다가는 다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해서 해주세요. 첫 번째는 흉추 가동성을 높이기 위한 운동입니다. 먼저 꼬리뼈부터 말아서 고양이 자세를 취해줍니다. 쭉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5초간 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손을 반대쪽 겨드랑이 쪽으로 넣어줍니다. 이때 양쪽 골반이 틀어지면 안 되므로 꼭 신경 써주시고 등에 회전감이 있어야 됩니다. 반대쪽 손을 천천히 하늘로 올려줍니다. 천천히. 이때 등 쪽에 뻐근한 느낌이 나오면서 시원할 수 있습니다. 5초간 해줬으면 다시 이쪽 팔은 내려줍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넣었던 이 팔을 약간 45도 각도로 올려줄 건데요. 이렇게 하면서 체중으로 눌러줍니다. 이때 목을 너무 버티려고 하지 말고 바닥에 그냥 눕혀주세요. 이렇게 5초간 했으면 다시 90도로 올려서 쭉 늘려준다 라는 느낌을 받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광배 쪽이 쫙 늘어나는 느낌이 들면서 시원해질 겁니다. 이 자세를 취하는데 너무 아프거나 저리다 라고 생각이 드는 분이 계시면 굳이 무리하지 마세요. 이렇게 올렸을 때 견갑골이 바닥에 닿는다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5초간 해줬으면 이렇게 팔을 뒤집어주고 천천히 쭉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 운동 스트레칭은 꼭 주의가 필요합니다. 무리하게 하다가는 어깨 쪽에 극하근이나 대소원근이 손상될 수도 있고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 무리하게 깔고 있다가 어깨 하부 견관절에 손상이 나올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셨나요? 어때요? 매우 어렵지 않나요? 실제로 초보자분이 하기에는 중심을 잡기 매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팔을 눕혀서 하는 스트레칭을 할 때는 벽에 기대서 하는 게 도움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운동들은 승모근 없애기라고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체형을 바꿔서 승모근이 덜 부각되게 보이게 하는 운동입니다. 근육 간의 밸런스가 잘 맞춰지고 자세가 바르게 되면 더 이상 승모근이 신경 쓰이지 않으실 겁니다. 여름이 다가오시기 전에 조금씩 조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